황국명목사의 매일 영의 양식. 훈계를 사랑하는 자는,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사랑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는 굳게 서지 못하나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로 썩은 뼈가 되게 하느니라. 잠언 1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칭찬은 달게 받지만 훈계와 징계에는 본능적으로 저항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사랑한다. 비판이나 지적이 때로는 아프지만 그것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갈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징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짐승과 같다고까지 표현합니다. 이는 단지 무식하다는 말이 아니라 성장을 거부하는 교만을 경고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언제나 배우고 성장하려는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2절은 더 나아가 삶의 방향을 말합니다. 선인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악한 꾀는 정죄를 받는다. 사람들은 결과에 집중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와 마음의 길을 보십니다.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쫓는 길입니다. 3절은 오늘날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악으로서는 굳게 서지 못하나 의인은 뿌리가 흔들리지 않는다. 세상의 가치관은 빠르게 바뀌고 진실보다 이익이 우선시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런 기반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의로 세운 삶, 하나님을 기준으로 한 선택은 마치 깊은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지속적인 열매를 맺게 합니다. 그리고 4절은 가정과 공동체에 대한 적용입니다. 어진 여인은 지아비의 면류관이 되고 반대의 경우는 썩은 뼈가 된다. 한 사람의 삶은 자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정과 공동체, 교회와 나라에 영향을 끼칩니다. 따라서 지혜롭고 성숙한 삶을 선택하는 것이 사랑이며 책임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받은 조언이나 비판을 어떻게 반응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지혜롭게 반응하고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말과 태도가 가정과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훈계를 통해 저를 다듬으시는 주님의 손길을 거부하지 않게 하옵소서. 늘 배우고 자라기를 기뻐하며 말과 행동으로 가정과 공동체에 은혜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내 잔을 채워 주소서.